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가족 간의 사랑이 어떻게 돈 때문에 상처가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당신도 경험해 보셨나요? 자식을 위해 준 그 돈이 오히려 자식과 당신 사이를 더 멀어지게 만들었던 그런 순간 말이에요. 오늘 영상은 그런 마음의 상처를 가진 어머니 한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이미순이고 올해 68살입니다. 남편은 10년 전에 떠났고 나는 혼자 남겨졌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아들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아들이 내 곁에 있다는 것이었죠. 아들은 신입사원으로 시작해서 이제 중간 관리자가 되었어요. 며느리도 있고 손주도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했어요. 충분히 행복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세상은 생각보다 비정하더군요. 작년 봄 아들이 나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신혼집 전세를 올리려고 해서 전세금 일부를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나는 아무 생각도 없이 대답했어요. 그래, 아들아, 전세금 얼마가 필요해? 내 통장에는 남편이 남겨준 보험금과 나 혼자 일해서 모은 돈이 있었어요. 30년을 그 돈으로 생활했고 조금씩 모아왔던 돈이었죠. 아들은 그때 표정이 정말 고마워 보였어요. 그리고 며느리도 감사하다고 인사를 했어요. 둘 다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엄마.
정말로 감사합니다, 어머니.
나는 그때 생각했어요. 이런 것이 가족이고 이게 사랑이지. 내 손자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자라날 수 있다면 이 정도는 당연하지. 손주들도 새 집에 가서 참 좋아했어요. 넓은 주방, 커다란 방, 밝은 햇빛이 들어오는 거실. 내가 그 장면을 보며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우리 손주들이 이런 집에서 자라는구나. 우리 아들이 이제 이렇게까지 성공했구나. 나는 그걸로 충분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미묘했어요. 며느리의 말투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거든요. 명절이 다가왔을 때 내가 들뜬 마음으로 말했어요. 이번 추석엔 내가 모든 음식을 준비할게. 너희는 편히 쉬렴. 그 말을 듣자마자 며느리의 얼굴이 굳었어요.
어머니, 요즘은 그렇게들 안 해요. 제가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그 말투가 얼마나 차가웠는지 마치 내가 무언가 잘못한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아, 그래? 그럼 엄마가 뭐 도와줄 게 있니?
아, 어머니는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계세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그 말 속에 숨겨진 뜻을 나는 이해했어요. 어머니는 깊숙이 관여하지 마세요. 어머님의 도움은 받아도 어머님의 의견은 필요 없으니까요 라는 뜻으로 들렸어요. 아들은 옆에서 그저 조용히 한숨만 쉬고 있었어요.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내 손으로 준 그 돈이 이런 변화를 가져왔다는 걸 처음 깨달았거든요. 내게 돈은 받았어도 아들 가족에겐 간섭할 권리도 없다는 건가? 그럼 무슨 관계야, 우리? 그 이후로 더 심해졌어요. 내가 명절 선물을 사가면 어머니 괜찮습니다. 제가 알아서 살 수 있어요. 내가 손주들 교육비를 물어보면 어머니는 신경 쓰지 마세요. 저희가 알아서 할 겁니다. 내가 아들에게 다른 직업을 권유하면 엄마, 저도 이제 어린애가 아니에요. 제 인생은 제가 살아요. 한마디 한마디가 다 칼처럼 날카로웠어요. 나는 깨달았습니다. 돈이라는 건 정말 이상한 것이라는 것을요. 돈을 받을 땐 감사해 하며 잘할 것처럼 다정하더니 동시에 생색내며 사사건건 관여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도 생긴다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그 불안감에서 벗어나기 위해 사람들은 더 거리를 둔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나는 곰곰이 생각에 빠졌어요. 아들을 위해 준 돈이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다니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었어요. 이제 나는 애들 가족에게 어떤 존재가 되는 걸까? 그 다음 달 상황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아들이 회사에서 문제가 생겼다고 했어요. 직장 상사와의 불화와 승진 탈락에 스트레스로 아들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어요. 나는 어머니로서 아들을 위로해주고 싶었어요. 내 경험을 나누고 싶었고 함께 해결책을 생각해보고 싶었어요. 어느 날 저녁 나는 아들을 불렀어요. 아들아, 엄마가 너 도와줄 수 있는 게 있니? 직장 문제 말이야. 사실 엄마도 인생 속에서 많이 겪었단다. 그러자 아들은 말했어요.
엄마 고마워요. 근데 이건 내가 해결해야 할 문제야. 엄마가 개입하면 더 복잡해질 것 같아요.
그 순간 나는 알았어요. 그건 며느리의 생각을 아들이 말하고 있다는 것을요. 왜냐하면 아들은 항상 내 조언을 듣고 싶어 하던 아이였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불편해 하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 아침 내가 아들에게 새 옷을 사주려고 할 때 일이 터졌어요.
어머니, 죄송하지만 저희 지금 상황도 생각해 주세요.
하며 며느리가 말했어요. 상황? 내가 지금 너희 상황을 모른단 말이니? 내가 아들에게 돈을 좀 썼다고 해서 그런 말을 하는 거니?
어머니, 그런 말이 아니에요. 저희가 어머니의 도움에 계속 의존하는 건 아닌 것 같다는 뜻이에요.
의존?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내가 도움을 준 것이 너희가 내게 의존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니? 나는 그때 정말 화가 났어요. 아니, 정확히는 상처를 받았어요. 내게 도움을 받은 만큼 애들은 약점이 잡혀 자신들 맘대로 할 수 없게 되고 눈치를 보게 되면서 마음이 불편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들 내외는 이제 나를 간섭하는 엄마와 시어머니로만 보인다는 것이었죠. 내가 도움을 주었어도 내 의견이나 생각은 완전히 무시하고 간섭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내가 아들의 엄마가 아니라 단순히 채권자 대하듯 한다는 거예요. 나는 방에 들어가 울었어요. 그거 말고는 달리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어요.
그런데 정말 이상한 건 아들도 마음이 아파 보인다는 거였어요. 아들은 나와 며느리 사이에서 팔딱거리는 물고기 같았어요. 어느 날 밤 아들이 조용히 내 방문을 두드렸어요.
엄마. 미안해요. 나도 이 상황이 힘들어요.
아들아, 뭐가 미안한 거야? 엄마는 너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어. 너는 지금 행복하니? 아들은 대답을 못했어요. 그 순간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죠. 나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내 간섭으로 나와 아들이 거리 두기의 문제만은 아니라는 것을 말이죠. 이건 훨씬 더 복잡한 심리적 거리감의 문제라는 것을 알았어요. 돈을 주고받으면서 보이지 않는 빚이 생긴 거였어요. 그리고 그 빚에서 벗어나기 위해 누군가는 더 거리를 두기 시작했던 거였어요. 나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가? 아들을 도와준 게 잘못한 건가? 아니면 내가 도와줄 때부터 이 모든 게 예견된 걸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나는 아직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는 확실해요. 돈으로 맺은 관계는 결코 진정한 관계가 아니라는 것을요. 그리고 돈으로 도움을 주면서 동시에 마음까지 지킬 순 없다는 것을요. 나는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돈이 모든 걸 지배하는 세상이 되었다고. 심지어 가족 관계까지도요. 이제 나는 엄마도 아니고 단순한 채권자가 되었어요. 몇 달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 나는 많이 변했어요. 더 이상 아들에게 조언을 건네지 않았어요. 며느리에게도 그 어떤 의견을 제시하지 않았어요. 우리 손주들에게도 이제 기념일 선물을 사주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면 서로 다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해도 상황은 더 나빠졌어요. 아들의 방문이 줄어들었어요. 전화도 잘 없었어요. 손주들도 내게서 점점 멀어지기 시작했어요. 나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내가 잘못 이해하고 있었다는 것을요. 돈이 관계를 끊는 게 아니었어요. 돈 때문에 생긴 불신이 관계를 끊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불신에서 벗어나려고 더 거리를 두는 게 아니라 정직하게 대화해야 한다는 것을요. 며느리가 장을 보러 갈 때 나는 따라 나섰어요. 며느라가 나랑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며느리의 얼굴이 굳었어요. 마치 내가 뭔가 큰 관여를 할까 불편해하는 것처럼 보였던 것 같았어요.
네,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내가 너에게 상처를 주었니? 내가 아들에게 돈을 준 것이 동시에 너한테 부담을 줬니? 며느리가 멈춰 섰어요. 마치 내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말이 나온 것처럼. 그리고는 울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저도 모르게 그렇게 받아들여진 것 같아요. 어머니가 도와주신 건 정말 감사했는데, 그 도움이 무언가 빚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빚을 갚기 위해 거리를 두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그 아이도 같은 마음이었구나. 그럼 내가 도움을 주지 말았어야 했니?
아니에요. 어머니의 도움은 정말 필요했어요. 근데 그 도움이 앞으로도 계속 빚처럼 느껴질까봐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때 나는 이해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이 겪는 그 비극을 말이죠. 도움을 주면 그 이후에는 간섭으로 느껴지고 도움을 주지 않으면 무정함으로 느껴진다는 그 비극을 말입니다. 도움을 주면서 아무 기대도 하지 않는다고 말해도 누군가는 그 말을 믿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요. 나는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미안하다. 내가 너한테 큰 불편함을 줘서 미안해. 하지만 나는 진심으로 너희를 도와주고 싶었어. 그게 전부야.
어머니, 저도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 시장 복도에서 부둥켜 안고 울었어요. 그리고 그 울음 속에서 뭔가가 조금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 이게 소통이구나. 이게 진정한 대화구나.
그 이후로 나와 며느리는 적극적으로 대화하기 시작했어요. 아들도 그 변화를 느꼈어요.
엄마, 뭐죠? 엄마와 아내가 뭔가 좋아진 것 같은데?
응, 아들아, 우리가 이제야 진정한 대화를 했어. 하지만 나는 여전히 뭔가 불안했어요. 진정한 해결이 가능할까? 돈으로 만들어진 이 심리적인 거리감이 정말 사라질까? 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처음으로 며느리가 나를 어머니가 아니라 엄마라고 불렀어요. 그 한마디에 세상이 조금은 밝아진 기분이 들었어요. 며느리와의 대화 이후 나는 한 가지 결심을 했어요. 앞으로는 도움을 줄 때도 받을 때도 더 정직해야겠다고 말입니다. 나는 아들을 불러 말했어요. 아들아, 엄마가 너한테 뭔가를 해줄 때 그게 빚이 되면 안 돼. 엄마는 그런 마음으로 도와준 게 아니야.
알고 있어요, 엄마. 근데 그 마음이 항상 느껴지진 않았어. 미안해요.
미안할 것도 없어. 너도 어려웠겠지. 엄마도 어려웠고. 그 대화 이후 뭔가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아들의 전화가 늘어났어요. 그리고 며느리가 내게 먼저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엄마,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손주들도 내게 더 자주 달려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내 마음속에서 일어났어요. 나는 깨달았습니다. 도움을 준다는 건 자신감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 도움을 빌미로 관심과 사랑을 얻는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확신이 필요하다는 마음을요. 그리고 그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자유를 완전히 믿어야 한다는 걸 깨달았죠. 나는 돈을 더 이상 전략으로 사용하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도움도 선택지일 뿐 의무가 아니라는 걸 상대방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났어요. 어느 날 아들이 나한테 다시 말했어요.
엄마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엄마가 없었으면 우리 가족은 지금 여기 없었어.
아, 이 말을 듣기 위해 모든 걸 견뎠구나.
엄마도 고마워, 우리 아들. 우리는 그렇게 조금씩 다시 가족이 되어갔어요. 더 이상 돈으로 엮여진 관계가 아니라 진정한 사랑으로 엮여진 관계로요. 하지만 나는 여전히 깨달았던 게 있어요. 그건 이런 거였어요. 돈이 사랑을 끝낼 순 없다. 하지만 신뢰의 부족이 사랑을 끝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오늘 손주가 내게 안겼어요. 마치 오래 만나지 못한 친구처럼. 그리고 아들과 며느리가 내 옆에 앉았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함께 있었어요. 이런 게 정말 가족인 거구나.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에게 묻고 싶어요. 당신도 혹시 가족에게 도움을 줬다가 그 도움이 오히려 거리를 만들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당신도 가족으로부터 도움을 받으면서 동시에 불편함을 느꼈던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가족들이 이 문제로 싸우고 있어요. 도움을 주는 쪽은 감사받고 싶고 도움을 받는 쪽은 자유로워지고 싶어 하지요. 그 사이에서 많은 오해가 생기는 거예요. 하지만 나는 이제 알아요. 그 모든 오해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그건 대화예요. 진정한 대화. 자신의 마음을 정직하게 표현하는 것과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도 정직하게 들어주는 것이죠. 돈은 중요해요. 도움도 중요하죠. 하지만 그 모든 것보다 중요한 건 이해라는 거예요. 나는 지금도 아들 가족과 함께 살고 있어요. 강남 그 아파트 말이죠. 그런데 이제 그곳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에요. 그곳은 사랑으로 채워진 공간이 되었어요. 돈이 아닌 진정한 감정으로 채워진 공간이 되었어요. 손주들은 이제 아무 조건 없이 내게 안겨요. 아들도 이제 나에게 고민을 터놔요. 아무 불안감 없이 말이죠. 며느리는 이제 나를 엄마라고 불러요. 아무 거리감 없이. 아, 이렇게 되기 위해 나는 얼마나 많이 울어야 했는지.
또 얼마나 많이 상처를 받아야만 했는지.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야만 우리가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었거든요. 당신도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가족 때문에 마음이 아프신가요? 그렇다면 이 말씀을 꼭 기억해 주세요. 도움도 사랑이고 거리도 두려움의 표현이다. 그리고 그 모든 게 결국 같은 방향을 보고 있다. 바로 가족을 지키고 싶다는 마음으로 말이죠. 돈이 사랑을 끊는다고 생각했던 내가 이제는 압니다. 돈이 아니라 신뢰가 모든 걸 결정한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신뢰는 오직 진정한 대화 속에서만 만들어진다는 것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사랑과 관심이 우리 모두의 마음을 치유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